오, 섹시 주주. 섹시 주.
はず、恥ずかしい.
오, 오. 가장 좋아하는 주주는 섹시 주주, 큐티 주주, 정순 주주, 섹시 주주입니다. 야, 왜냐하면 만약에 내가 섹시 주주 말하면 바로 웃어버려가지고 그때는 반응 제일 좋아. 그래서 제일 귀여워.
섹시 킹카 주주? 누구지? 섹시 킹카 주주? 섹시 킹카.
안녕하세요. 앤팀의 섹시 킹카 주주 의주입니다. 안녕하세요. 섹시 주주 킹, 아, 섹시 킹카 주주입니다.
섹시 주주.
섹시 주주. 멀리서 봐도 약간 섹시 섹시하셨어요.
아, 그래요?
네.
아, 감사합니다.
섹시 주주예요. <laughs> 어디가 섹시인지 잘 <laughs> 느낄 수 느끼지 못해서 그래서 좀 살짝 네, 네 이랬어요.
너무 귀여워.
아이고, 모치 모치 주주다.
오. 다른 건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다르다. <laughs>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진짜 다르다.
멋진 거?
음. 멋있는 거.
아.
혼자 혼자서?
응.
오, 우리 주주, 아이고 우리 주주.
와, 기대되네. 여러분 이제 드디어 섹시 주주 볼 수 있네요.
와, 여러분 우리 주주 이제 많이 컸다. 이제 너 혼자서 멋있는 거 찍어 <laughs> 찍고 싶게 되는 나이 됐구나.
머리 땄네.
뭐라고? 뭐라고?
따고.
뭐라고 하셨어?
따고. 아, 진짜.
애기 주주.
아닌데.
착해 보이지만 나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람 제일 위험해요. <laughs> 쉽게 믿지 마세요.
믿지 마세요, 여러분.
안 믿지 마세요. 배드 주주.
난 니콜라스 한정. 근데
왜?
자업자득.
자업자득.
자업.
자업.
자.
자.
득.
득. 자업자득. 어. 새로운 단어 배웠네. 새로운 표현 배웠네. 오, 천재 주주. 自食恶果。 왜?
아니.
Why are you laughing?
No.
You're being so weird.
なんで急にずっと笑ってるの一人で。
아이돌 생활할 때 뭐가 제일 힘들었어요?
뭐가 제일 힘들어요, 니콜 집사는?
저요? 외국인이잖아요. 그래서 언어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주주 집사님은 뭐가 제일 힘드셨죠? 시크릿 주주?
어, 저는요, 지금이 제일 힘들 수도 있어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 너무 귀여워서 그래요.
<laughs> 그건 농담.
너무 귀여워서 그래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거 알아? 뭐가?